투자의 역발상 달인 캐시 우드. 이번엔 이더리움 금광을 통째로 사들였다는데 대체 무슨 생각일까요? 시장이 흔들릴수록 더 과감해지는 그녀, 미래가 불확실할수록 확신을 외치는 투자자. 아크인베스트를 이끄는 캐시 우드는 미래를 이끌 혁신에 투자하는 리더예요. 단기 실적보다 십 년 후 어떤 기술이 세상을 바꿀 것인가? 이 질문에 답을 찾아 돈을 겁니다. 그녀가 투자하는 기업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. 바로 지금은 무모해 보여도 십 년 후 시장을 바꿀 기업에 투자하는 거죠. 예를 들면 전기차 테슬라, 유전자 편집 크리스퍼, 가상화폐 인프라, 스트리밍 플랫폼 로쿠. 다들 한 번쯤 주가 폭락도 겪었지만 그녀는 떨어질수록 더 산다는 역발상으로 유명합니다. 그런 캐시 우드가 최근 투자한 기업 바로 비트마인 이머션 테크놀로지스. 이 회사에 약 일억 팔천이백만 달러, 우리 돈 약 이천오백억 원을 투자했어요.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비트마인은 아크인베스트로부터 받은 자금을 전부 어디에 썼느냐? 바로 이더리움을 사는 데 썼습니다. 비트마인은 전체 이더리움 공급량의 오 퍼센트를 보유하는 걸 목표로 매입해 나가고 있습니다. 쉽게 말해 캐시 우드는 금광을 파는 기업이 아니라 디지털 금을 직접 쌓아두는 기업에 투자한 거예요. 일반 투자자라면 이걸 듣고 고개를 갸웃할 수 있어요. 이더리움 가격이 빠지면 어떡하려고? 라는 걱정을 할 수 있으니까요. 하지만 캐시 우드는 이렇게 말합니다. Disruption, 즉 기술의 판갈이가 가장 큰 수익을 만든다. 이더리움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고 봐요. 에이아이, 웹쓰리, 탈중앙화 금융 디파이, 스마트 계약의 기반 인프라라고 보는 거죠. 그리고 그녀의 투자 타이밍은 대부분 남들이 도망갈 때 들어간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. 기술은 가끔 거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진짜 혁신은 시간이 지나야 드러납니다. 이번 비트마인 투자도 단기 수익이 아니라 십 년 뒤 이더리움 생태계의 기반을 누가 갖고 있느냐를 본 선택일지도 모르죠. 이런 투자 방식 무모해 보이나요? 아니면 캐시 우드만의 선견지명일까요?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좋아요와 구독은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.